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국민의힘 최고위원 양향자입니다. 국민의힘 최고위원이 되고 이곳 호남의 하늘길 무안공항을 찾았습니다. 민족의 대명절을 맞아 유가족들을 뵈러 왔습니다. 아직도 깊은 슬픔에 빠져 있으실 유가족들을 생각하면 마음이 무겁습니다. 민족의 대명절 한가위를 맞아 여러분 가정에 더 큰 행복과 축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호남 출신 국민의힘 최고위원 양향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다시 추석을 맞았습니다. 국민의힘 최고위원 양향자입니다. 저는 지금 호남의 하늘길 무안공항에 나와 있습니다. 슬픔에 아직까지 어려워하고 계실 유가족들을 만나 뵈러 왔습니다. 아직도 슬픔이 가시지 않는 이곳에 유가족들이 있습니다. 한가위를 맞아 그분들을 뵈러 이곳까지 왔습니다. 대명절을 앞두고 슬픔에 빠져 계실 우리 유가족들을 뵙고 조금이라도 위로를 드리고자 이곳에 왔습니다. 한가위의 넉넉한 달처럼 얼굴에 웃음꽃이 피길 바라지만 그러지 못함이 참 아픕니다. 음, 유가족분들의 깊은 슬픔을 생각하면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래도 유가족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위로도 드리고 앞으로 그분들을 위한 진상규명 꼭 해드리겠다는 약속 지키기 위해 이곳에 새벽부터 달려왔습니다. 이 추석만이라도, 그래도 명절 기간만이라도 그분들의 마음이 조금은 따뜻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명절만이라도 활짝 웃는 모습을 뵙고 싶은데 마음이 참 무겁습니다. 그래도 오늘 뵙고 위로도 드리고 또 이야기도 나누면서 위로도 드리고 이야기도 나누면서 그분들이 원하는 진상규명 꼭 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더 노력하겠습니다. 국민의힘 최고위원으로서, 호남 출신 국민의힘 최고위원으로서, 국민의힘 최고위원으로서 호남 발전을 위해서도, 호남 발전을 위해서도 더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호남의 하늘길 무안공항에 나와 있습니다. 국민을 위한 정치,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대명절을 맞아 여러분의 가정에 행복과 축복이 가득하시길 빕니다. 앞으로 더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